좀만 제, 이건 내가 해결할게.
아 근데 동원 근데 동원이가 제가 없는 게 동원
도, 이건 어, 음,
아니 쟤는 없지. 알고 산 건 아니니까.
뭐로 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거를 그러니까 모르
모르고 산 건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고.
모르고 샀죠. 음,
다.
캐릭으로
캐릭이었다.
그게 피 묻은 캐릭이야. 우리 오빠가 신화를
피 묻은 캐릭.
우리 오빠
우리 오빠가
일자 오빠.
아 또래?
<laughs> 일자 오빠, 일자 오빠.
진짜 아 전화 옵니다. 전화 옵니다.
보낸 거야.
아, 전화 오네.
전화 왔어요. 이 새끼 방송 보고 있어요.
일단 들어봐야 돼. 그렇지, 그렇죠.
전화 왔어요. 전화 왔어요.
들어봐야지, 여기서.
동원이.
만만아!
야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도건님 그거는 죄송해요.
전혀 죽여야 돼 저거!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말을!
해명 모함이 아니 해명해보세요.
무합니다. 자, 해명해보세요.
해명해보세요.
자, 일단은 을도건 캐릭은 일단 막피 캐릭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저희는 모릅니다.
음.
매물이 올라와서 정말 선하신 형님이 사신 거예요.
아, 일단 지금의 주인은 문제가 없죠.
당연하죠.
음.
그러면은 그전 본주하고 통화했을 때 뭐 냄새가 안 났습니까? 낌새라든가.
아, 전혀 안 났죠. 지금 정훈이 같은 경우도 봐봐요. 아예 목소리로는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도건 씨는 일단은 마피인 줄 전혀 몰랐던 거죠. 냄새도 안 났고.
아니 당연히 몰랐죠.
그렇지. 모르, 알았으면 안 샀겠지.
아니 마피를 잡고 있는데 제가
하긴 뭐
어,
어떻게
알았으면은
알았으면 당연히 안
아니
살았겠네요.
합니까?
샀겠지.
몰랐으니까 사셨겠죠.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우리는 연결이 돼 있었다.
음.
이
그건 연결이.
일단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무슨 한국에서 같이 숨만 쉬고 있으면 연결되는 겁니까?
도건 일단 알겠습니다. 오해 풀었고요.
그니까 그건 아니지.
아까 뭐 부재시켰다. 저희 막 이혼, 이혼하려고 했었는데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왜냐면 저한테 카톡이 왔던 게 두 분이세요.
네 예. 네.
강정훈으로 본 폰이랑 또 이렇게 다른 폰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핸드폰이 두 개예요. 두 개. 한 번은 직접 맡겼고 한 번은 우리 직원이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때는 몰랐어요.
이혼하면은 오빠
사랑해 이거 했을 때는 몰랐어요.
당 아니 정훈 씨 당신이 저한테 그랬었죠. 오빠 나 만만이한테 얻은 인지도로 만만이처럼 만들어주겠다, 키워주겠다.
<laughs> 키워주겠다.
유혹했어요, 안 했어요?
니가
아니 그게 그게 우리 직원이 한 거예요.
뭔데 키워?
나 진짜 하늘에
뭔데 키워 니가?
그렇게 유혹하셨잖아요.
맹세하고 난 야 들어와봐!
니가 뭔데 키워?
야 들어와봐!
야, 도건아 내가 해결할게.
지가 뭐 경리야 뭐야?
도건아 내가 해결할게. 얘, 야,
아니 하나 더 있어. 잠깐만, 하나만 하나만 더. 도건 오빠 이혼하면 나한테 와 흥흥 그러고 갔어요, 안 갔어요?
아 그거 진짜 내가 한 게 아니고 제가 한 거라고.
부주.
제가
와, 이 새끼 맨날 부주만 탓하네.
걔 부주가 도건 도건 씨 얘기 들어보세요.
하늘에 맹세하고.
도건 씨 그러니까 이, 이 친구가 뭐냐면은 지금 부주가 오 년 동안 같이 있던 밑에 있는 직원이래요.
동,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기 때문에 예인 척을 완벽하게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음.
내 말, 얘 말은. 본,
현실 막피를 극명하게 당해서 전 너무 억울하고.
그 내가 보기에는
아 근데 진짜 그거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저 진짜 몰랐어요. 진짜 그거는 진짜 죄송해요.
내가 내가 보기에는 얘가 또 본인 했으면 본인이 했다고 얘기할
그것도
어, 얘기를 하.
애야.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을도건 캐릭 절대 막피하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음.
예, 예.
오해들 마세요.
그리고 문제가 없는 게 왜냐면은 그랬을 때 모르는
이거 어디서
아니 본인이 왜 하늘짝에서 전화 옵니까?
거니까.
우리 다 알아서 포장하고 있는데.
<laughs> 알아서 잘 해줄 텐데 도건아 많이 급했나 보다.
본인이 어쨌든 막피를 주워 나갈 겁니까?
저도 솔직히 두서없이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내 논리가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네. 바, 자기 방어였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내 합리화를 하는 거지.
자기 방어. 그치. 물론 강정은 님도 일리가 있었고 어떤 부분에서는 물론 저는 부정했습니다만은 근데 가오 쪽인 맞는데 저 강정은 님이 오히려 이번 계기로 인해서 차라리 뭐 저희랑 저희랑 같은 팀에서 이렇게 막피를 척결하는 걸 하는 거나 아니면은 이참에 비제이를 데뷔하시거나 아니면은 회귀를 해서 나인 생활을 하시거나 일장 오빠들 데리고 아니면 일장 오빠들 다 데리고 다, 다 같이 마피를 잡는 마피를 하거나 비제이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더 개과천선이 더 되지 않을까, 더 유익한 방송 되지 않을까, 캠페인처럼.
예. 예. 음. 회개를 해서. 음. 음. 아, 일단 그 일정 신호 오빠. 같이 막피를 잡으러 다니, 어, 잡으러 다닌단지. 어. 음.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좀 줄여나갈 생각 있습니까?
그래서 줄여 나갈게요. 제가 이제 오빠들하고 얘기를 했고, 예.
아! 지, 진짜입니까?
아, 내가 아까는 말싸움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가오 오빠 얘기를 자꾸 이제 듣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약간
수공이 약간
어, 피해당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난 얘기를 한
수긍이,
인정했군요.
거니까.
예.
음.
아, 근데 가오님 말이 맞기도 해요. 이제 우리는 솔직히 그 관심이지.
음.
그 관심을 받으려고 막피를 하는 것도 있으니까.
딱 그거야.
그치, 맞지. 본인이
예.
어, 그게 그거예요.
인정하잖아. 네가 말을 잘했어.
딱. 예, 그냥 딱 그거였거든.
말을 잘했어.
음.
그러니까 다른 부분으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나처럼 같이 막피를 잡으면은 사람들이 오히려 좋아해 주니까 사랑해주고. 그럼 전창했다가 아 우리 강정원님 감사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확실히 개인적으로는 제가 봤을 때 회개해서 같이 막피 잡는 구도로 가면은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이제 죄, 어, 죄를 좀 씻지 않을까.
예. 예. 물론 재수는 아니지만은 다른 사람한테 피해 준 거 맞지 않습니까?
어.
왜냐면 강정은 캐릭으로 죽인 캐릭이 거의 몇십만 명 캐릭이란 말이에요. 몇십만 명.
엄청 죽였을 거예요.
예. 감옥사님 정말 좋았습니다.
네.
오늘 이후로 아 진짜 뭐 다음 방송 때는 얼굴 그냥 까버리겠다 하고 회개를 하고 나도 뭐 비제이를 하거나 취미생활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이건 유튜브를 하던가 뭐 마피를 척결하는, 마피를 잡으러 다니는, 아니면 나인들만 잡는 마피.
음. 음.
한 마피가 한 번에 잡는 수는 없어요.
다, 다, 한 번에는 안 끝나요.
나는 그냥 마피를 그러면 중립은 안 치고 나인들만 죽이는 마피 하겠다.
예. 음. 예, 그거까지 하면은 괜찮아요. 그런
음.
나인들 죽이는 마피.
민심 좋아하죠. 예.
라인만 죽이는
예, 라인은
나인, 나인만
막피.
마크만.
통제를 풀겠다.
예.
어.
라인들도 생각보다 그렇게 센 사람들 많지 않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다
약한 애들 많아요.
예, 예, 많아요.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
예.
부주는 쳐내고 부주를 손떼기 하고, 왜냐면 악질이기 때문에.
음. 그분은 이제 손, 손에서 떼야지. 어, 일선에서 손 떼내야 돼.
왜냐면 그런 분들은 돌아올 수가 없어요.
음.
회계에서는 넘었어.
그거는 못해요. 그건 감당이 안 돼.
죄송한데 약간 일베 마피랑 거의 문맥이 비슷합니다.
음, 거의 비슷하다
예,
음.
보면 돼요.
가정사를 건드렸기 때문에.
죄질이, 어, 죄질이 거의 그 급이다.
예.
아, 그쵸.
본인은 일단 막피 척결을 삼 년 동안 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제 이제 앞, 지금도 안 보이는 곳에서 마피를 잡는 분들이 계세요.
많죠.
물론 우리는 비제이고 유튜버기 때문에 수면 위로 올라와 있지만은 아직도 이 심해에서나 밑에서는 마피를 잡는 사람이 많거든요.
많죠.
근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이제 막피 잡는 컨텐츠로 해가지고 조금 어떻게 우리, 우리 만버지가 조금 밀어줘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조금 올라왔어요.
아이.
근데 그걸 보고 나서 가끔가다 이제 카톡으로 비제이분들 하고 싶으신 분들이 연락이 와요.
음.
그래서 막피 잡는 컨텐츠를 제가 좀 써도 될까요? 사실상 컨텐츠 제공자가 이제 아무래도 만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 갖다 물어보시는 분들인데 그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매일 말씀드립니다. 아무나 쓰라고, 다 하라고. 그래서 현재는 지금 유튜브에 막피 잡는 분들이 많아요.
음.
뭐 뭐 비제이 함성님, 뭐 리니지M 썰자 형님, 허송세월 티비 형님 등등 해가지고 최근에 또 우리 전 서버 사이아 십 서버에도 도와주러 오셨고 언제든지 상관없습니다 형님들.
그렇죠. 예.
막피 잡는 거에 대해서 뭐 컨텐츠를 뭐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그냥 본인들이 하고 싶으시면은 다 하면 돼요. 왜냐면은 혼자서 못해요. 아무리 내가 뭐 막피 잡는 가오나시티고 뭐 그거를 전문적으로 한다 그래도 한 서버가 백오십 개인데 거기에서 기, 끼케 한 개 서버 정리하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누구든지 다 같이 예, 마음껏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음. 사실상 근데 본인이 뭐랄까요? 본인이 막피가 없다면은 이 자리까지 왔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까?
해봤죠. 근데 저는 처음부터 컨텐츠를 짰을 때 막피들은 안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막피가 없어서 본인이 할 게 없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막피들이 계속 존재했으면서 방송 분량 채웠으면 좋겠습니까?
막피 막 그거는 질문할 필요도 없어요. 맨날 들었어요. 예, 저는 막피가 없어져서 내 컨텐츠가 사라지면 상관없습니다.
음.
그거 그게 좋아요. 막피가 없는. 왜냐면 나도 그런 중립의 입장에서 진짜 너무 열이 받아서 이제 막피잡이라는 컨텐츠를 시작하게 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금을 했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그리고 컨텐츠가 떨어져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 이미 꽂았으니까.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이제 지금 전섭에서 또 중립들을 썰고 있는 막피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또 이게 간단하게 해주시죠. 마지막으로.
뭐 막피도 컨텐츠니까 할 거면 재밌게 하는데 선을 넘지 말고 게임 상에서만 재밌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선을 넘지 말고 게임은 게임에서 풀고 아까 같은 겨 불상사 뭐 사생활 건든다거나 뭐 이렇게 사업장을 사업장을 신고한다거나 그런
예, 예, 선은 사업장, 예.
아, 그래. 그건 진짜 심했어.
거는 선 넘지 말라.
음.
예.
너무 심하다.
자, 마지막 나가시는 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